안녕하세요, 장감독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연에 있는 캠핑장에 나왔는데요. 제가 이곳에 나온 이유는 여러분들께 ASMR 이런 마이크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예요. 많은 분들께서 유튜브나 테레비 뭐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ASMR, 뭐 먹방 이런 걸 많이 보시잖아요. 근데 어떠한 마이크로 어떻게 촬영이 되는지 궁금해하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또 그리고 그런 것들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마이크를 적합한 것을 추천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제가 준비한 마이크는 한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마이크는 지향성 마이크와 무지향성 마이크로 나뉘는데요. 지향성 마이크는 특정한 방향에 소리를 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이크를 들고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제 쪽을 향해 있기 때문에 제 소리만 크게 담는 거고요. 무지향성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삼백육십 도의 소리를 다 고루 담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소리를 다 담고 싶다라고 하면은 무지향성 마이크를 착용을 하는 게 맞고요. 특정 방향에 제 목소리나 이런 특정의 소리만 담고 싶다라고 하면은 지향성 마이크를 장착하는 게 맞습니다. 지금 제가 여기 준비한 마이크들은 지향성 마이크와 무지향성 마이크들이 있는데요. 어, 여러분들 예능에서 많이 보는 핀마이크, 연예인들 이제 예능할 때 많이 뒤에 차고 하잖아요. 이 마이크도 이렇게 무지향성 마이크와 지향성 마이크로 나뉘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무지향성을 차고 있는데, 무지향성이라고 해서 주변에 소음이 백 퍼센트 안 들어가는 건 아니고요. 그래도 가까운 제 목소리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소음들이나 주변의 소리가 좀 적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향성 마이크를 착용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런 레코더를 이용을 하는 경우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특히 먹방할 때 이 레코더 착용을 하는 것을 보셨을 텐데요. 이 위에 지향성 마이크와 무지향성 마이크를 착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해가지고 녹음을 따면 되는데, 이것의 장점이자 단점이 있는데, 장점은 이제 소리만 따로 딸 수가 있어서 뭐 또 오해영이나 이렇게 뭐 오디오 감독들이 봤을 때 여기에 이제 마이크를 연결을 해서 갖고 다니면서 소리만 따는 것을 많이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휴대하기가 좀 편한 면이 있는 반면에 단점으로는 카메라를 촬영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싱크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싱크 작업을 할 때 조금은 불편한 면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한 십만 원 이하로 구매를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삼 점 오 핀을 이용해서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 촬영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카메라 마이크에 좀 불만족스러울 때 기본적으로 되게 쉽게 휴대하고 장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사실 음질이 그렇게 뛰어나게 마이크 성능이 업그레이드가 되지는 않아서, 어, 많이 사용을 하지는 않는 마이크예요. 그리고 이제 샷건 마이크 이제 많이 보셨을 텐데 좀 전문적인 영상, 음악을 딸 때 사용을 하는 마이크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뭐 저같이 이런 카메라를 이용을 할 때는 혼자 이곳에 장착을 해서 사용을 하기도 하고, 지금 위에 이 붐 마이크 안에 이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이 씌워져 있는 것들은 소음을 제거하기 위한 거예요. 노이즈나 이런 것들을 좀 제거하기 위한 거고, 이것 또한 같은 용도로 노이즈를 제거할 때 쓰이는 거고요. 반면 이 마이크의 단점은, 어, 엑스엘알을 이용을 해서 사용을 하는 건데요. 이 마이크에 별도의 전원이 공급이 돼야 돼요. 팬텀 파워라고 하는데요.
이런 시네마 카메라나 이런 레코더로 인해서 어, 별도의 파워를 공급받을 수가 있지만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 카메라를 이용해서는 공급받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미러리스나 디에스엘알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여기 별도의 건전지가 들어가는 마이크들이 있는데 그런 마이크들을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설명이 조금 길었는데요. 지금부터는 제가 ASMR 소리를 좀 따면서 어떠한 소리를 어떻게 따는지 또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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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라면 끓여서 먹어볼 건데, 이런 라면 끓이거나 이런 소리를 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렸던 샷건 마이크랑 이 레코더를 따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이런 것들은 뭐 이런 소리 같은 거 미세하게 잡아낼 때 이런 레코더가 좋고, 핀 마이크는 빼서 여기다 이렇게 대기가 힘드니까 핀 마이크로 ASMR 이런 음식을 했을 때는 촬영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대신에 제가 먹는 소리 이런 것들은 이 마이크들은 제가 좀 이렇게 가까이 가서 먹어야 되는데, 핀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제가 편하게 먹을 수가 있어가지고 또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소리를 담을 때는 뭐 샷건이라든지 이런 레코더를 이용하는 게 편하고, 제가 음식을 먹을 때는 뭐 똑같이 이용을 해도 되는데 핀 마이크를 이용을 해도 돼요. 그래서 이것들을 여러분들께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낮에 간단하게 라면 먹고 뭐 이렇게 간식을 먹으면서 어, 붐 마이크를 사용을 했었다면 이제 샷건 마이크를 다시 꺼내 가지고 카메라 앞에 장착을 했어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프로덕션이나 유튜브 촬영을 했을 때 카메라에다가 이렇게 직접적으로 샷건 마이크를 물리거든요. 그리고 시네마 카메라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이렇게 옆에 핀 마이크가 있는데 이 핀 마이크하고 샷건 마이크 두 개를 동시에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뭐 하나의 음질에 오류가 있더라도 다른 거를 사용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요번에는 샷건 마이크랑 어 아까 레코더랑 이제 핀 마이크 세 개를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근데 이제 이 가운데에 있었던 로데 마이크는 사실은 에이에스엠알이나 이런 용으로 사용을 하기에는 음질이 조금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은 사용을 하지 않고요. 어, 샷건하고 그리고 핀 마이크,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레코더, 이 세 가지로 여러분들께 저녁에 약간 저녁 식사를 하면서 에이에스엠알이 어떤 식으로 차이가 있는지, 어떻게 녹음되는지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아.
오늘은 저하고 함께 마이크, 어떤 마이크가 있고 또 어떠한 종류를 어떻게 활용하면 되는지에 대해 같이 알아봤는데요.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컨텐츠를 어, 적당한 마이크와 영상을 더한다면 더욱더 멋있는 컨텐츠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모습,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